안녕하세요, 데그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에드 마일렛의 한 번 더의 힘입니다. 생일 선물로 이 책을 선물 받아서 읽게 되었는데요. 에드 마일렛 작가는 생소한 분이었습니다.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유튜브에서 이십사 시간을 삼 일로 사는 방법에 대한 영상으로 유명해지신 것 같습니다. 전기세를 내는 것도 힘든 삶을 살다가 지금은 오십 세 이하 중에 세계 최고 부자 오십 인 안에 들어간 분입니다. 대단한 분이시죠? 저는 이렇게 힘든 상황에 있던 사람이 부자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발견하는 깨달음을 듣고 실천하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. 저도 그렇게 되고 싶어서랄까요? 한 번 더의 힘에서 말하는 요점은 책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그냥 한 번 더 하라는 것입니다. 삶을 변화시키는 기회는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다고 합니다. 바로 한 걸음 앞에 있다고 하죠. 전기요금조차 내기 힘들었던 에드 마일렛은 건강도 안 좋고 사람들과도 멀어졌습니다. 하지만 그런 것보다 에드 마일렛을 더 힘들게 했던 건 항상 의심과 좌절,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며 살아갔던 거예요. 그 이유는 뭘까요? 인생의 답이 멀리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잘 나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내가 전기세도 못 내고 아프고 친구도 없다면 당연히 잘 사는 사람들의 삶은 우리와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되잖아요. 그런데 그런 에드 마일렛이 변화할 수 있게 해준 인생의 답은 가까이에 있었습니다. 그것은 한 번 더에 집중하는 삶이었습니다. 작은 생각과 행동을 결합하고 그것들을 연속해서 쌓아가는 과정에서 결정적인 기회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. 사람들은 생각하는 목표를 이루고 성공하려면 뼈를 깎는 고통과 시련을 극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한 번 더로 시작하면 고통보다는 뿌듯한 성취감을 얻게 되고 자기 자신에 대한 대견함과 믿음이 강화됩니다. 한 번만 더 하면 되니까요. 그럼 도대체 뭘 한 번 더 해야 하는 걸까요? 에드 마일렛은 총 열아홉 가지의 한 번 더를 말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중에서 저에게 깊게 공감된 것만 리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책을 통해서 만나봐 주세요. 첫 번째, 정체성에 한 번 더를 주입하라. 정체성이란 당신 자신에 대해 진실하게 믿고 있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. 우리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 정체성을 형성해야 합니다. 정체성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. 에드 마일렛은 성공을 이렇게 정의합니다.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.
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바로 정체성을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. 내 정체성에 한 번 더를 주입해야 합니다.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을 때 한 번 더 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정체성을 부여해야 합니다. 지난번 제가 리뷰했던 비상식적 성공 법칙에서도 자신의 직함을 만듦으로써 정체성을 바꾸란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. 어떤 정체성을 부여하라고요? 한 번 더 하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부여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한 번 더 생각하라입니다. 인간의 구십칠 퍼센트는 생각하지 않고 산다고 합니다. 제가 지나온 삶을 돌아봐도 생각 없이 살아온 때가 많습니다. 고등학교를 갈 때도, 대학교를 갈 때도, 전공을 정할 때도, 대학원에 진학할 때도, 취업을 할 때도 정말 생각 없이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생각이 없다는 건 그냥 결정했다는 거예요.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나에게 질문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의견에 날 끼워 맞추며 살았던 거죠. 공부를 잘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공부해라 라는 말을 평생 듣고 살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진짜 뭘 좋아하는지 찾아볼 생각을 하지 않고 공부만 하며 살았죠. 어느 날은 제가 과외 선생님께 약사가 되고 싶다고 말했더니 과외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런 슈퍼마켓 같은 걸 왜 하고 싶냐? 근데 저는 그때 막연히 그냥 약사가 좋아 보여서 하고 싶었던 거고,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반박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쉽게 약사라는 꿈을 접게 되었어요. 대학원 진학 때도 큰 고려 없이 반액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같은 동대학으로 입학을 했는데, 그때 당시에 사귀고 있던 제 여자친구는 더 좋은 대학을 가면서도 전액장학금을 받고 갔습니다. 이렇게 제 인생을 돌아보면 정말 생각 없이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생각 없이 살았던 사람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요. 수많은 사람 중에서 삼 퍼센트 정도만 생각을 하며 산다고 합니다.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. 한 번 더 올바른 생각을 하며 산다면 상위 삼 퍼센트로 살 수 있을 거란 이야기입니다. 그럼 어떤 생각을 해야 할까요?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걸 찾고 어떤 선택에 대한 결과를 미리 생각해보고 이 선택이 내게 도움이 되는지 등을 심사숙고하며 살아야겠습니다. 생각하는 걸 습관화하고 한 번 더 생각해야 됩니다. 독서는 그런 면에서 정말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. 독서를 하면서 내 생각과 저자의 생각을 비교할 수 있고 더 좋은 근거들을 찾아나가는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계속 독서를 해서 생각하는 습관을 체득해야겠습니다. 세 번째는 한 번 더 시도를 축적하라입니다.
한 번 더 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. 운동회 때 박 터뜨리기를 생각해 볼까요? 정말 무수히 많은 모래주머니를 아이들이 던지죠. 그런데 아무리 던져도 터지지 않는 그 박이 마지막 하나의 모래주머니에 터져버립니다. 그때 우리는 성취감을 느끼죠. 그런데 마지막 그 한 번의 모래주머니를 던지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? 그 박은 터지지 않습니다. 한 번 더 시도하는 것을 축적하면 우리는 반드시 임계점에서 변화하게 됩니다. 게다가 이 한 번 더 시도에는 경쟁자가 별로 없습니다. 다들 한 번 더 하기 전에 그만두거든요. 성공이 골목길 모퉁이에 있는데 그 모퉁이를 돌기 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저 역시 그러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딱 여덟 개 올렸는데요. 구독자가 열 명에서 늘어나지 않고 조회수도 늘어나지 않고 있습니다. 평소 같으면 이 정도면 벌써 포기했어야 되는데 한 번 더의 힘을 잃고 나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더 해보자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영상을 올릴 생각입니다. 경쟁자가 없는 한 번 더 시도를 축적해 나가시는 건 어떨까요? 네 번째는 시간을 압축하라입니다. 에드 마일렛은 이십사 시간을 여덟 시간씩 쪼개서 삼 일의 삶을 산다고 합니다. 하루를 삼 일처럼 사는 거죠. 다 똑같이 이렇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각자에게 맞는 시간표를 만들고 그 시간을 압축해서 살라고 하죠. 저는 출근 전, 오전 근무 시간, 점심시간, 오후 근무 시간, 퇴근 후 이렇게 다섯 가지 삶으로 나누고 출근 전에는 명상, 확언, 운동에 집중을 하고 오전 근무 때는 루틴한 업무들을 간단하게 처리합니다. 점심시간에는 무조건 삼십 분이라도 독서를 하고요. 오후 근무 시간에는 생산물을 한 가지라도 더 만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. 퇴근 후에는 삼십 분이라도 책을 읽고 소원을 쓰고 잠을 듭니다. 이 다섯 가지 시간들을 압축해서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 가장 잘 맞는 시간의 압축 방법을 찾아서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섯 번째는 한 번 더 질문하라입니다. 자기 자신에게 좋은 질문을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. 질문만 바꿔도 삶에 대한 태도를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. 책을 읽으면서 가장 좋은 것 중 하나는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저는 책을 읽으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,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등에 대한 답을 얻었습니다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기 시작하다 보니 은퇴라는 말보다 이루고 싶은 것들이 더 많아졌습니다.
좋은 질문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왜를 어떻게로 바꾸는 것입니다. 최근 저는 왜 나는 돈을 많이 못 벌지? 에서 어떻게 하면 월급 외에 돈을 더 벌 수 있을까로 바꿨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더 벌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책에 관한 유튜브로 활동을 하자고 생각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자도 별로 없고 영상 퀄리티도 높진 않지만 꾸준히 생산물을 만들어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한 번 더 영상을 만들다 보면 퀄리티도 구독자도 더 생기지 않을까요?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평정심을 유지하라입니다. 제가 영상으로 올린 더 해빙의 리뷰에 나오는 내용과 같습니다. 상황이 어렵거나 급박하게 돌아갈 때도 항상 편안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에드 마일렛의 평생 추구해야 할 목표라고 했습니다. 부자들은 의도적으로 한 번 더 편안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. 안 좋은 일은 평생 가지 않습니다. 제가 올해 주식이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을 때 처음엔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. 중간에 깨고 식은땀을 흘리고 악몽을 꿨습니다. 그런데 주식이 떨어지기만 할까요? 그렇다고 오르기만 하지도 않죠. 안 좋은 일이 있으면 그 뒤엔 좋은 일이 옵니다. 전 이제 주식에 대해선 완벽히 평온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가끔 많이 떨어지는 날엔 심장이 철렁하기도 하지만 의도적으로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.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, 그것은 한 번 더의 아주 중요한 대상이 됩니다. 에드 마일렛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. 에드 마일렛의 아버지가 어떻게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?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오늘 하루만 더 알코올을 끊자라고 외치고 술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한 번만 더 알코올 중독자들을 치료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. 죽기 직전까지 한 명 더 많이 알코올 중독에서 치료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. 하루만 더, 한 번만 더 시도해 보시죠. 우리가 흔히 헬스장에 가서 운동할 때도 정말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은 그 시점에 들어올리는 바벨 한 번이 우리의 근육을 증가시킨다고 하잖아요. 한 번 더의 힘 때문에 요즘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. 회사에서도 생산물을 한 번 더 만들고 유튜브 영상을 한 번 더 만들어 올리고 블로그도 한 번 더 쓰고 책도 한 줄 더 읽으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행복함을 느낍니다.
이 과정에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수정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될 텐데 올바른 정체성을 형성하고 높은 기준과 목표를 세워 포기하지 마시고 한 번 더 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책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데그비였습니다.